기도로 서밋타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며 그 속에서 힘 얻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제목은 실제 현장을 살리는 길입니다. 사도행전 13장 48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영세전부터 나를 아시고 부르셨으며 나의 미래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교회와도 함께 하시며 지금도 성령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이 내용을 누릴 때 나와 현장이 살아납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응답은 무엇일까요? 1번 집중 포인트를 찾아라. 하나님은 쉬지도 주무시지도 않습니다. 하루 24시간 내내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며 하나님 자녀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여 한계 없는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온종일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고 우리의 능력치로는 감당할 수 없는 넘치는 응답을 누릴 때 우리는 영원히 남을 전도와 선교의 증인으로 서게 됩니다. 이미 보장된 신분과 권세를 누릴 나만의 집중 방법을 날마다 찾아가야 합니다. 2번 절대 제자를 찾아라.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가 현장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복음을 듣기만 하면 살아날 사람들이 현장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완전히 흑암 문화의 노예가 되어버렸고 불신앙이 당연시 되는 영적 혼란 시대입니다. 복음 가진 우리는 비대면 교회, 렘넌트 학교 등의 시스템을 통해 예비된 제자를 찾고 훈련하고 확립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오직 복음으로 모든 답을 찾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유일성의 내용을 정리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시대와 세상 살릴 재창조의 작품을 만들어낼 제자가 곳곳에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깊은 질문은 오늘 갈 현장을 떠올리며 기도하는 시간, 이렇게 하면서 중요한 일정, 오늘 만날 사람, 준비할 전도 자료를 적어볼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항상 만나는 사람들, 항상 가는 익숙한 곳이지만 그 속에서 역사하고 있는 사단으로 인해 지금 세상은 흑암 문화에 노예된 세상입니다. 이 정말 영적인 이 사실, 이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리시길 정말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비록 영적 혼란 시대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비대면 시스템, 훈련 시스템을 통해서 제자를 찾고 준비하시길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쉬지 않고 우리와 24시간 지금 나와 지금 우리와 우리 교회에 함께 하십니다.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정말 믿고 누릴 때 하나님께서 나와 이 현장에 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 붙잡고 기도로 누리시면서 하나님의 응답 누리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고, 정말 그 속에서 전도, 선교의 증인 되는 그 축복 누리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오늘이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축복 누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신분 권세를 발견하고 누리면서 이것을 집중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오늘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 언약 기도 후에 호흡 기도로 인도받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절망과 어둠으로 덮인 시대를 바꿀 렘넌트들을 일으켜 주옵소서. 이들을 현장 살릴 주역으로 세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